오래전부터 늘 들어왔던 말이 있었어요. 저는 많은 남자를 만나게 될 팔자라는 것이었죠. 그리고 내가 진정한 결혼 생활을 하게 된다면 그건 5번의 남자를 거쳐야 한다고 들었답니다. 저는 그 말이 그냥 미신 같고 그런 걸 믿지 않은 성격이라서 별 기대하지 않고 인생을 살아왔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많은 남자들이 제 곁을 지나간 것 같아요. 하지만 오랜 풍파 속에서 사랑 때문에 속고 사랑 때문에 울고 모든 게 내 맘 같지 않은 이 세상 속에서 오로지 제 기억 속에 아직도 남아있는 사람은 바로 첫사랑이었어요. 그 이름 바로 김상준. 저랑 20대 초반 시절에 불같이 사랑을 나눴는데 생각해보면 저를 만족스럽게 사랑해준 남자도 바로 제 첫사랑뿐이었던 것 같아요. 이제 50대 중반의 나이에 30년이 지난 세월 속에서 제 첫사랑이 어떻게 변했는지 너무나 궁금했답니다. 그래서 전 제 첫사랑을 찾고 싶었어요. 지금쯤 한 집안의 가장으로서 남편과 아버지로 변해 있을 첫사랑이었지만 그런 첫사랑이 너무나 보고 싶은 거예요. 왠지 제 첫사랑은 그래도 저를 아직도 생각하고 있다는 착각이 들었으니까요. 지금의 나처럼 말이죠. 그렇게 30년 만에 첫사랑을 무작정 찾아보려고 했지만 막상 어디서부터 어떻게 찾아야 하는지. 30년이란 세월은 강산이 3번 바뀔 정도로 정말 길었고 모든 게 바뀐 상황이었죠. 그가 살았던 집, 그의 집 전화번호, 그가 다녔던 회사 등 모든 게 바뀌어 있었습니다. 그러하기에 저는 혼자의 힘으로는 찾기 힘든 것 같아서 사람을 찾아주는 흥신소에 부탁을 했어요. 첫사랑을 찾고 싶다고 의뢰를 하니까 흥신소 직원이 걱정 말라며 연락을 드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하여 흥신소 직원의 말만 믿고 기다리고 있던 어느 날 흥신소에서 연락이 오더라고요. 제가 찾던 첫사랑 김상준이라는 남자를 찾았다는 전화였어요. 사모님 의뢰하신 김상준이라는 분을 찾았습니다. 어머, 정말이에요. 저는 너무나 기쁜 나머지 당장 연락을 받고 바로 흥신소로 갔고 30년 전 첫사랑이었던 김상준이라는 남자를 만나기 위해 마음이 들떠 있었죠. 그렇게 흥신소에서 알려준 그대로 김상준이라는 제 첫사랑을 찾으러 가게 되었는데 제가 간 곳은 그가 사는 집이 아니라 그가 다니는 직장이라고 하는데 여긴 바로 인도 한복판에 있는 한평 남짓한 조그마한 구두 수선집이었죠. 그때까지만 해도 설마 했어요. 잘못 찾은 거라고 생각을 했죠. 하지만 좀 더 가까이 가서 얼굴을 봤는데 얼굴은 분명 첫사랑이 맞는데 나이가 먹어서 그런지 주름도 많고 흰머리도 많고 게다가 그가 하는 일이라는 게 구두 닦기라. 도로 옆 인도 한복판에서 구두 수선방을 운영하고 있더라고요. 그곳에서 30년 만에 다시 보게 된 제 첫사랑은 구두를 닦고 있었답니다. 그 모습을 보니 왜 이렇게 가슴이 아프고 처량하던지 저는 괜히 첫사랑을 찾았나 싶었어요. 저런 모습을 보고 싶어서 찾은 게 아닌데 저렇게 초라하게 변해 있을 줄은 꿈에도 몰랐거든요. 당시만 해도 대기업에 취직할 인재였는데 왜 이렇게 변했는지 정말 저도 알 수 없었답니다. 그래도 이왕 왔으니 마스크도 꼈겠다. 나를 알아보지 못할 것 같아 더 가까이 가서 지켜보기로 했어요. 구두 수선방에 좀 더 다가가니 열심히 구두를 닦고 있던 첫사랑인 그 남자가 저를 힐끔 보더니 고개를 갸웃거리더라고요. 저는 순간 벌써 알아챈 건가 싶어 가슴이 콩닥콩닥 뛰고 있었는데 그 남자가 갑자기 사모님 구두 닦으러 오셨냐고 말을 하는데 왜 이렇게 눈물이 다 나던지. 저는 순간 그렇다고 하니까 구두 닦기로 변한 첫사랑이 잠깐만 여기 앉아서 기다리라며 지금 닦는 거 이제 다 닦아가니까 제 구두를 바로 닦아준다고 하지 뭐예요. 그래서 일단 그 좁은 구두 수선집의 조그만 의자에 앉긴 앉았어요. 조그만 구두 수선집에 앉아있으니 참 만감이 교차하더라고요. 이렇게 작은 구두 수선방에서 일을 하며 초라하게 변해 있을 줄이야. 저는 눈물이 자꾸만 나올 것 같았어요. 하지만 흘릴 순 없었죠. 마음속으로 10번은 더 울었답니다. 그러자 첫사랑은 저보고 구두 주시라며 바로 닦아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얼떨결에 구두를 벗었는데 제 발을 보더니 갑자기 또 고개를 갸웃거리더라고요. 그래서 전 왜 그러시냐고 하니까 발을 보니까 자기가 알던 사람과 너무 닮았다고 하는데 순간 뜨끔했어요. 이 남자가 나를 알아본 건가 싶어서요. 그리하여 전 대체 누구랑 비슷하냐고 물어보니 자기 첫사랑 발이랑 비슷하다고 하는데 아니 이 남자 아직도 저를 기억하고 있지 뭐예요. 그것도 얼굴이 아닌 내 발까지 기억하고 있다니. 하긴 이 남자 좀 별나긴 했었어요. 유독 제 발을 예뻐했거든요. 그렇게 발을 예뻐했던 남자였는데 이제는 발과 관련된 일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니까 어찌 보면 너무나 어긋난 일도 아니란 생각이 들었답니다.
아무튼 아직도 제 발을 기억해주는 첫사랑에게 순간 전 첫사랑의 이름을 바로 부르고 말았답니다. 상준씨 라고 하니까 구두를 닦던 제 첫사랑이 순간 멈칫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저를 천천히 위로 올려다보는데 그 남자는 제가 누군지 알아채자마자 고개를 휙 돌리며 사람 잘못 봤다고 하지 뭐예요. 저는 그래서 상준씨 나라고 말하며 정말 오랜만이라고 말하니까 자꾸만 사람 잘못 보았다고 말하며 돌아가라고 했답니다. 그러면서 닦던 구두도 안 닦고 제 구두를 돌려주며 빨리 나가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여 쫓겨나다시피 저는 구두 수선방에서 나오게 되었고 구두 수선방 앞에 조그만 커피숍이 있길래 그 커피숍에 앉아서 유리 사이로 구두를 닦는 그를 계속 지켜봤어요. 어느덧 시간은 늦은 밤이 되어갔고 그 사람도 이제 마무리를 하고 가려고 하더라고요. 아니 근데 오래 앉아서 구두를 닦아서 그런가 불편하게 자리에서 일어나 갑자기 휠체어에 타지 않겠어요. 보니까 그동안 안 본 사이에 하반신 불구가 된 듯 싶었답니다. 저는 커피숍에서 나와 휠체어에 오른 제 첫사랑에게 이거 어떻게 된 거냐고 물으니까 저보고 아직도 안 갔냐면서 자기가 이렇게 초라하게 변한 모습을 꼭 봐야겠냐고 하지 뭐예요. 저는 그 모습에 제 첫사랑인 그 남자를 꼭 안았어요. 휠체어를 타고 있으니 제가 몸을 숙여가며 그를 안았는데 예전에 함께 사랑을 나누었던 그 체취 그대로의 따뜻한 느낌이었답니다. 첫사랑은 왜 이러냐며 이러지 말라고 했지만 난 도저히 그를 그냥 지나칠 수 없었답니다. 우리는 저녁도 먹을 겸 주위에 있는 우동집으로 향했어요. 따끈한 우동을 먹으며 그와 대화를 이어나갔죠. 저와 헤어지고 나서 5년 뒤 결혼을 했는데 큰 교통사고를 당했었다고 했어요. 회사에서 일하다가 다친 것도 아니어서 산재보험도 안 되고 또한 당시에는 보험금이란 걸 많이 들어놓은 게 없으니 막상 이렇게 하반신 불구가 되고 나니 막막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전 교통사고면 뺑소니인 거냐며 범인은 잡았냐고 물으니 아직도 못 잡았다고 하지 뭐예요. 그렇게 한순간 불구 신세가 되니까 아내도 떠나고 먹고는 살아야 돼서 이렇게 구두를 닦으며 혼자 살게 되었다고 했답니다. 저는 그래서 제 첫사랑에게 그럼 나를 찾아오지 그랬냐고 물어보니 그러지 않아도 내가 잘 살고 있나 한번 찾아가 봤는데 자기가 찾아갔던 날이 우리 집에 함이 들어오던 날이었다고 하지 뭐예요. 저도 당시 그쯤에 결혼을 한번 했었거든요. 그 모습을 보고 뒤돌아왔다고 했답니다.
생각해보면 당시에는 별거 아닌 걸로 이별을 했던 우리였어요. 사랑하기엔 그 사랑이 너무나도 철이 없었죠. 그래서 이별도 너무나 쉬웠던 것 같아요. 이런저런 대화를 나누며 우동을 다 먹고 우리는 우동집 밖으로 나왔고 휠체어를 타고 있는 제 첫사랑이 이제 그만 가보겠다고 해서 난 그 사람에게 오늘 함께 같이 보내자고 말을 했어요. 그러자 갑자기 제 첫사랑이 냉정하게 고개를 휙 돌리며 남자 구실도 제대로 못하는 다 늙은 자기가 뭐가 좋아서 찾아왔냐고 하는데 왜 또 그 순간 눈물이 나오려고 하는지 저는 걱정 말라며 내가 다 알아서 한다고 하니까 그래도 첫사랑은 예전에 나를 알아서 그런지 이런 말 하는 저를 나름 의지하며 믿는 눈치더군요. 그 뒤 제 첫사랑도 저보고 하는 말이 30년이라는 세월이 지나서 그런지 많이 늙었다고 하네요. 저도 이혼만 2번 하고 결혼까지 갈 뻔한 남자가 한 명이 있었고 정말 첫사랑과 헤어지고 나서 3명의 남자가 저한테 왔던 것 같아요. 그런데 또 생각해보면 첫사랑을 지금 다시 만난 게 바로 앞서 말했던 운명적인 5번째 남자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든답니다. 5번의 남자를 거쳐야 진정한 사랑을 찾고 진정한 결혼 생활도 할 수 있다는 얘기가 왜 이렇게 현실로 다가오는지. 저는 비록 불구가 된 이 남자가 왠지 제 인생에서 처음이자 마지막을 장식해줄 남자라는 생각이 딱 들었어요. 우리는 그날로 함께하고 말았답니다. 그 다음날이 되니까 우리는 30년이라는 세월이 무색한 듯 서로 좀 더 편해지고 가까워지는 사이가 되었어요. 하반신 불구라지만 그래도 사랑 하나만큼은 최고였던 이 남자. 그래서 그런가 제가 첫사랑을 잊지 못한 이유가 바로 그 이유였던 것 같아요. 아직도 저를 대하는 손길 하나까지 저를 너무나 만족스럽게 하거든요. 이렇게 구두 닦기로 변신한 제 첫사랑과 저는 재혼을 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저는 구두 닦기로 일을 하는 남편에게 밥을 해서 점심시간마다 갖다 주고 남편이 퇴근을 할 때면 시간 맞춰 차를 가지고 남편을 픽업하러 나간답니다. 5번째 남자가 제 첫사랑이었다. 사랑은 역시 돌고 도나 봐요. 다 늙어서 첫사랑과 다시 연결될 줄은 꿈에도 몰랐거든요. 비록 하반신 불구라지만 우리는 너무나 행복한 부부 생활을 이어나가고 있답니다. 남편은 정말 저를 기분 좋게 해주거든요. 앞으로도 마냥 행복할 것만 같아요. 그런데 이 행복이 언제까지 진행될지 아직 미지수네요.